안녕하세요. 5등급 이하 학생들의 비문학 공부에 도움을 주는 하얀국어쌤입니다. 공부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고 좋은 과정이 생길 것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수능 문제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글을 읽을 때 일단 핵심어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핵심어를 파악해야 되는데 일단 몇 초 동안 이렇게 쭉 넘기면서 글의 핵심 주로 많이 나온 단어들이 뭔지를 쭉 파악해 보는 거죠. 쭉 보니까 독서 이론, 독서, 독서 문단의 앞대가리만 보면서 한번 쭉 보는 거죠. 아, 이 글은 일단 핵심어가 첫 번째 핵심어가 독서다, 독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핵심어가 들어간 화제를 파악해야 되는데 화제가 뭐냐? 도대체 이 지문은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느냐라는 거죠. 자, 첫 번째 문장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독서 이론도 이 한 장의 사진만큼 독서의 위대함을 분명하게 말해주지 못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독서 이론 1, 한 장의 사진 2, 독서의 위대함 3인데 이 한 장의 사진에는 독서가 없기 때문에 탈락. 그러면 이제 독서 이론이 핵심이냐, 핵심 화제냐, 독서의 위대함이 핵심 화제냐, 이제 요거는 그 다음 문장을 보면서 빨리 캐치를 해야 됩니다. 자, 사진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는 런던의 한 건물 모습이다. 폐허 속에서도 사람들이 책을 찾아 서가 앞에 선 이유는 무엇일까? 이 어떤 사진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전쟁의 폐해 속에서 사람들이 서가 앞에 선 이유가 뭘까? 여기 사진 있잖아요. 이제 책이 있습니다. 이들은 갑작스레 닥친 상황에서 독서를 통해 무언가를 구하고자 했을 것이다. 아, 굉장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독서를 통해 무언가를 구하고자 했을 것이다. 이 독서가 사람들에게 뭔가 소중한 것을 갖다 준다라는 거죠. 아, 그러면 이 글은 아무래도 독서 이론도 아니고 한 장의 사진은 진작이 아니었고 독서의 위대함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문단을 보니까 독서는 자신을 살피고 돌아볼 계기를 제공함으로써 어떻게 살 것인가 문제를 생각하게 한다. 여러분 꼭 끝부분 보세요. 뭐뭐하게 뭐뭐하게 한다. 어떤 독서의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책은 유산이고 독서는 끝없는 대화다. 그 다음에 또 제공함으로써 삶을 바꾼다. 아, 독서가 우리 사람들에게 주는 것.
무엇을 주느냐. 아, 이거에 대해서 쓰고 있는 거구나. 자, 이런 의미에서 독서는 자기 성찰의 행위이며 성찰의 시간은 시간이어야 한다. 아, 이들이 책을 찾은 것도 혼란스러운 현실을 외면하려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에 대한 숙고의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구나. 아, 알겠어, 알겠어. 그러니까 요 지문은 독서의 어떤 위대함, 독서가 구체적으로 우리 인간들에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글이구나. 근데 여기 또한이 나왔네. 또한이니까 요 문단과 요 문단은 서로 병렬 관계가 되는 거죠. 독서는 자신을 둘러싼 현실을 올바로 인식하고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논리와 힘을 지니게 한다. 뭐뭐 하게 한다. 그 다음에 책은 뭐뭐 하고 독서는 과정이다. 그 다음에 세상을 바꾼다. 뭐뭐 함으로써 세상을 바꾼다. 그 다음에 시간이어야 한다. 우리 시대적 과제를 해결할 실마리를 책에서 찾으려 했던 것이다. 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독서가 우리 인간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어떤 좋은 것을 가져다 주느냐라는 거죠. 자, 마지막 문단입니다. 벌써. 독서는 자기 내면으로의 여행이며 외부 세계로의 확장이다. 폐허 속에서도 책을 찾은 사람들은 독서가 지닌 힘, 얘가 바로 독서의 위대함이 되는 것입니다. 알고 자신과 현실에 대한 이해를 구하고자 책과의 대화를 시도하고 있었던 것이다. 자, 여러분 오늘 비문학 독해 5등급 이하 첫 번째 강의를 했는데요. 일단은 글을 읽을 때 핵심어를 빨리 찾자. 그 다음에 화제를 찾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 더 덧붙이자면 예측을 하는 거죠. 도대체 이 글은 어떤 식으로 글이 전개될 것인가 예측하면서 읽으면 앞뒤가 서로 연결되는 기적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얀국어 쌤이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